이 어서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얘도 이거 탈락하고 퍼서라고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.
와, 그러면 쌤, 쌤 얘는 이름을 무슨 탈락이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?
우탈락.
아, 무탈, 와, 되게 낯설다. 무탈락.
맞아요.
그렇군요. 우와, 알겠어요, 선생님. 절대로 모음 탈락 안 까먹을 것 같아요, 앞으로. 음.
초아, 초아,
음.
솔나무, 소나무,
우와, 또 뭐가 있을까요?
존니,
음.
조니, 존?
네?
에? 아, 이거는, <laughs> 이거, 이거, 존니라고 발음해야 돼요, 이거는.
<laughs> 너, 너 사탕, 조니?
아,
아, 또 끝에 다 끝날 때 돼서 큰 웃음 주시네요, 또.
음,
아.
축약은 A 플러스 B가 C가 되는 거다. 탈락은 A 플러스 B가 A가 탈락해서 B만 남든지 B가 탈락해서 A만 남든지 이거다.
아. 네. 와, 짱짱. 이해가 그냥 기냥되네요, 기냥.
네.
와우. 이건 진짜 대박, 대박.
네.
와, 진짜.